젊은 친구가 한다라는 거를 좀 느끼게 하려면 뭐를 하면 좋을까요?
삼 댓글 안에 뭐 소스를 증정을 한다거나 해가지고 사...
현장에서 구매를 하고요.
네.
저희가 발송 시스템도 혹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?
밑에 내용이 조금 있어서 <laughs> 네.
그런가요?
네.
저희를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들이랑 재밌게 즐겁게 노는 컨텐츠들이 있으면
좀 귀엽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
저희 한우이츠를 사랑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같이 다 이렇게 좀 예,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네. 네. 그래서.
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